구독자 여러분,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오늘도 추천 요소가 너무 많아서 진짜 영상이 지루해질 만한 또 그런 역대급 차량, 고품질 차량 또 갖고 왔습니다. 한번 살펴보실게요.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스포츠 3.0 SD V6 AB 다이나믹 최고 등급입니다. 2016년 등록 2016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13만 킬로대 유지 중입니다. 옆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외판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분류를 가지고 있고 엔진 미션 하부에 성능 점검 올량으로 성능 보증보험 전부 활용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영상이 길어져도 지루해져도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추천 요소가 너무 많아요. 저희 괜찮을카에서는 항상 진짜 고품질 차량들만 안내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그 핵심 키포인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B 다이나믹 최고 등급, 엔진 리콜, 잔존, 엔진, 미션, 소모품까지 알찬 풍부한 정비 내역, 귀하디 귀한 레드 시트. 핵심 키포인트는 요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정비 내역 부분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최근에 약 850만원 정도의 정비가 다 끝마쳐져 있습니다. 사연이 있어요. 요 전차주분이 구매하신 지 3달 됐거든요. 그래서 3달 동안 열심히 이래저래 타시면서 문제 있는 것들 발견될 때마다 이것저것 이렇게 수리를 다 하셨어요. 그런데 사정상 급하게 좀 판매를 하게 된 굉장히 사연이 깊은 차량입니다. 안타깝지만 그래도 새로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전차주분이 자신이 운행하려고 이것저것 돈 들여서 투자 다 해놓은 차량을 그대로 업어가실 수 있으니까 사실 이보다 좋은 조건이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비 내역 보시면요, 엔진 쪽에 누유수리, 고질병적인 부분들 전부 끝내놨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션 쪽에 누유수리도 끝나져 있습니다. 성능보증 비보증 품목인 오일 쿨러까지도 누유수리가 돼 있으니까 와, 진짜 천군만마입니다. 랜드로버 사면서 또 고장 걱정 많으신데 이렇게 수리 다 해놨으니까 적어도 850만원어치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다른 매물들과는 확실히 품질이 올라가져 있는 그런 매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누유수리 외에도요, 워터 펌프 같은 냉각수 누수 수리와 그리고 엔진 미미, 타이어 4짝, 앞브레이크, 디스크, 패드까지 이런 소모품까지 전부 다 바꿔놨기 때문에 소모품류들도 부담이 덜어지는 고품질의 차량입니다. 이렇게 정비 내역이 잘 돼 있으니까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오래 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랜드로버 3.0 디젤 엔진에서 유일하게 장점이 될 만한 엔진 리콜 부분인데, 이 엔진 리콜 남은 걸 정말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갖고 왔어요. 정비 내역이 남아있어서 굉장히 좋지만 엔진 리콜까지 남아있으니까 무조건 교환되는 건 아닐지언정 적어도 보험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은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래 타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잠깐 3년에서 4년 이렇게 거쳐가고 싶으신 분들도 누구나 다 마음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매물입니다. 여기까지 너무 좋아요. 그런데요, AB 다이나믹으로 제가 준비했다 말씀드렸죠. 제가 AB 다이나믹 소개할 때 항상 드리는 말, HSE 다이나믹을 정말 많이 소개를 하고 AB 다이나믹은 소개를 잘 못 시켜드렸어요. 왜냐면 이런 고품질의 차량이 신차가 1억 5천이나 하는 그 차량이 중고 매물로 나올 확률이 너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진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AB 다이나믹이 되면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풍부해지는데요. 외관부터 실내 사양들, 소재들 이런 부분들의 디테일한 부분들과 실내에서 실용적인 옵션들도 대거 추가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B 다이나믹을 가야만 얻을 수 있는 옵션들이 있다 보니 이것 때문에 AB 다이나믹을 찾으시는 분들은 AB 다이나믹만 찾으시죠. 근데 어떡해요? 좋은 매물이 없고 매물 자체도 너무 없으니까 좋은 매물을 살래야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고품질의 매물로 나왔으니까 눈여겨보시고 관심 있으셨던 분들 연락 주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외관이 흰색 바디인데요. 실내가 제가 처음 소개시켜드립니다. 피멘토 레드라는 레드 시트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제가 실제로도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구매할 당시에 이 레드 시트가 없어서 못 샀어요. 없어서. 이 레드 시트는요, 포르쉐의 보르도 레드, 마세라티의 레드 시트와 같이 굉장히 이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 컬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귀하디 귀한 조건입니다. 제가 랜드로버를 여지껏 진짜 수백 대를 판매를 하면서 이렇게 정비 내용, 엔진 리콜, 종합적인 조건이 이렇게 다 좋은 차는 진짜 얘가 손에 꼽을 만큼 굉장히 좋은, 눈이 올라갈 그런 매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판매할 금액 3,590만 원에 안내 드릴 건데요. 이런 고품질의 매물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소개 내용을 정말 잘 뚜렷하게 보셔야 돼요. 여기저기 다 비교해보시고 가장 마지막에 와주시면 아마 결정이 조금 쉽지 않으실까라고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엔진부터 외관 실내까지 세세하게 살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HID projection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었고 안개등은 LED 안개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AB 다이나믹이다 보니까 부분 부분 그릴과 그리고 후드 가니쉬, 사이드 벤트와 같은 부분들이 부분 부분 블랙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개등 아래쪽으로 사이드 가니쉬 같은 경우도 기존의 무광 플라스틱에서 바디 컬러 일체형 몰딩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360도 around view가 가능한 전방 카메라 포함되어 있고 ACC, Adaptive Cruise Control도 지원합니다. 휠 타이어 살펴보겠습니다. 21인치의 AB 다이나믹 옵션 휠이 들어가 있고 유광 블랙으로 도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앞타이어 뒷타이어 잔유량 90% 완전 새 겁니다. 앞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풀세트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충돌 경보 옵션 적용되었고 keyless entry 옵션도 적용되었습니다. 선택 옵션인 전동 사이드 스텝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 도어 하단부에 이 사이드 스커트 몰딩도 기존의 무광 플라스틱이었지만 바디 컬러 일체형 몰딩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또한 볼 조인트가 터져있던 lower arm 같은 경우들도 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에어 서스펜션도 제가 수없이 작동해봤지만 전혀 문제없고 경고등 스캐너 들어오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멀쩡합니다. LED 타입의 리어 램프 적용이 되었고 후면부 범퍼 사이드 가니쉬의 경우도 기존 무광 플라스틱에서 바디 컬러 일체형 몰딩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타입이고 트렁크 안쪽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luggage 스크린과 같은 순정 부속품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멘토 레드 가죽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서 도어 trim에서도 피멘토 레드 인테리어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메르디안 서라운드 스피커 적용, 3단의 메모리 시트 적용, 1열 comfort 시트 적용, HSE 다이나믹 대비 웨이수가 증가되었으며 전동 허벅 받침대, 사이드 bolster도 추가 적용되었습니다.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더욱더 고품질의 가죽 소재를 채택을 함에 따라 더 고급진 실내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headlining의 경우 알칸타라 headlining이 적용이 되면서 눈에 보이는 곳, 손에 닿는 모든 것들이 최고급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소소하지만 ambient light도 추가가 됩니다. 2열 시트의 경우 folding 시트 및 reclining 시트가 가능합니다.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후석 미디어 TV도 적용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경점으로는 뒷좌석에 열선 시트만 있던 것이 독립 공조기와 더불어 3단의 통풍 시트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2열의 armrest 방식도 ski-through 방식으로 변경되어 4인승의 VIP 시트 느낌도 줍니다. 전자식 계기판 탑재 13만 1840km 확인됩니다. HSE 다이나믹 대비 에어백 콘도 가죽 소재가 들어가 full 가죽 핸들이 적용됩니다. 블루투스 핸즈프리 적용, adaptive cruise control 및 핸들 열선 적용, high beam assist 적용, two 채널 블랙박스 및 하이패스 단말기 적용, 후방 카메라 및 가이드라인 적용, 360도 around view 적용, dual full auto 에어컨 적용, 3단의 열선 시트 및 3단의 통풍 시트 전좌석 적용, 험로 주행 모드 선택, terrain 모드 적용, 차고 높이 조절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적용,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 센터 콘솔 냉장 박스 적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추천 요소가 너무 가득한 레인지로버 스포츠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랜드로버를 그렇게 수백 대를 파는 동안 딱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최초의 조건이죠. 레드 시트 매물은 정말 처음이고요. 엔진 리콜 남아있는데 정비 내역이 정말 풍부해서 구매하실 분 입장에선 정말 굉장한 이득이 될 만한 그런 포인트들을 많이 갖고 있는 차량이었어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금액 3,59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저기 다 둘러보시고 마지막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고품질 매물 저희 괜찮을카에서는요, 저신용자부터 1등급까지 전액 할부 가능하시고요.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1800-4969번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SNS 어플을 통해서 저희 괜찮을카의 매입 소식, 출고 소식들을 굉장히 빠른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인스타그램도 한 번씩 구경해주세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